거머리는 자연의 의사입니다. 양방적인 치료로도 잘안 되고, 전통 한방적인 치료도 잘안 되는 새로운 치료 도구로 볼수 있고요. 흔하게 생각하는 미물이지만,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도움이 될수 있는 소중한 생명체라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머리 같은 놈, 앞으로 그러지 마시고, 아이고, 이 거머리 같으신 분, 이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원장님 별명이 거머리 박사시라고 하던데 네네. 나쁜 의미 아니죠? 우리가 거머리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했잖아요 <laughs> 무슨 <laughs> 의미입니까? 네, 저를 오래전부터 <laughs> 알아서 그렇진 않잖아요 아니죠, 네. 예. 제가 거머리를 연구해서 박사가 됐기 때문에 지금 별명이 거머리 박사가 됐는데 예. 박사학위를 2002년도, 2 3년도에 박사학위를 준비하면서 당시에 한국에서 살아있는 의료용 거머리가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인간 기관지 상피세포에 처칠해서 효과가 있는지를 봤는데 의료용 거머리를 물려 보는 시도를 해봤죠. 저한테 그거를 권유했던 분이 계세요. 카이스트 명예 교수님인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거머리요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머리 치료법이라는 게 살아있는 거머리로 치료하는 방법이네요? 그렇죠. 살아있는 거머리를 피부에 물려서 치료 효과를 내는 생물요법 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생물요법 아무 거머리나 이용하는 건 아니죠? 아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나고요. 거머리요법으로 할수 있는 거머리를 의료용 거머리. 통이보감이나 본초강목에도 기록되어 있고 거머리는 의료용 거머리를 이용해야 하는데 많은 의사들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미국 FDA에서는 의료용 거머리를 의료 기구, 메디컬 디바이스로 승인을 해 줬어요. 이 u 에서는 의료용 거머리를 메디컬 프로덕트로 인정을 해서 의사들이 거머리법을 많이 하고 있어요. 굉장히 활성화돼 있는 편이네요. 제가 이제 의료용 거머리라고 말씀드린 거는 철저하게 병원성 세균이 없는 의료용 거머리를 사용해야 됩니다. 사실 거머리 요법이라고 하면 많이들 무시를 하세요. 아, 무슨 거머리로 치료를 해. 그런데 러시아에서 환자분이 오신 적 있어요. 그분이 저한테 이걸 선물해 주셨어요. 자기 나라에 거머리 요법이 굉장히 유행을 하는데 한 선생님에서 구해 왔다. 이게 거머리 요법 책이에요. 그러면 뭐 서양만 거머리 요법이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동의보감입니다 네, 그러네요. 통일보감 동의보감 보면 이게 지금 확대되어 있는 게이거예요 네, 네. 기침법 거머리 기 침침 아... 거머리 침법 거머리 요법의 역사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오래됐고 지금도 활성화되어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뭐 이론적인 부분만 제가 설명을 들었어요. 네네. 거머리 볼수 있습니까? 이게 우형 거머리입니다. 진짜 네. 크네요. 크다고 말씀드렸는데 피를 빨아 먹으면 다섯 배서. 1배 정도 커집니다 현욱 씨한 팔이 한 물려봅시다 저요? 네. 다른 분을 좀 투입할게요 트위프... 백 PD 아 표정이 별로 안좋으신데 <laughs> 거머리가 예민합니다 그래서 오. 향수를 뿌리거나 비누칠을 해서 씻으면 안 물어요 전날 술을 많이 마셔서 피부에서 술 냄새 나면 네. 안 뭡니다 아, 그래요? 원제 근데 이렇게 하면 네. 거머리가 독소 피를 빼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니면 피를 빠는 동안에 뭐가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정말 중요한 질문 하셨는데 보통 거머리 요법의 기준을 거머리가 피를 빨아먹는 게 효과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네, 우리 그렇게 알고 있죠 근데 그것도 효과죠 충혈을 개선시켜줍니다 부었을 때 피를 빼주니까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네. 주된 효과는 거머리 침샘에 들어 있 있는 생리 활성 물질을 거머리가 피를 빠는 동안에 계속 주입시켜요. 을 자, 그래서 이 거머리 입장에서 볼게요. 거머리가 이제 먹이를 먹을 거 아니에요. 거머리 입장에서는 이 먹이가 숙주란 말 숙주. 거머리가 피를 빨아먹을 때 숙주가 눈치를 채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마취를 시킵니다. 지금 아피냄새를 맡았어요 꽉 물었어요 지금 오. 지금 보세요 거머리앞 주둥이에 턱이 세개가 있어요 오. 턱 하나에 치아가 100개씩 달려있습니다 이 치아와 치아 사이 이 부위에서 히로딘과 같은 생리활성 물질들이 분비되면서 먹일까이 눈치채면 안 되니까 마취를 시켜야지 그게 진통작용이에요 그 다음에 피가 굳으면 피를 못 빨아먹으니까 항응고 물질을 막 집어넣어요 모세혈관에 들어가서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거머리요법의 효과는 국소충혈 부위를 개선시키는 효과도 있지만 소염진통 효과도 있고요 네. 또 신생조직을 재생하고 신생혈관을 만들어내고 국소 부위 염증을 개선하고 면역을 안정시키는 그런 효과가 음, 있습니다 네. 가운데는 배요배 아, 그리고 뒷발판은 지지대 아, 턱은 여기밖에 없죠 배불리 먹는데 걸리는 시간이 1시간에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어떤 질병에 특효가 있나요? 가장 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큰 골격계 질환, 관절염, 통풍, 피부의 염증성 질환, 상처가 잘 낫지 않고 있는 괴양 종기, 버거시병. 버거시병은 말초 동맥이 막혀서 산소 공급이나 수분 영양분이 공급이 안 되니까 손가락, 발가락이 괴사가 돼요. 그러면 양방에서는 약을 쓰죠. 그런데 회복이 안 되는 경우는 양방에서 절단을 해야 됩니다.라고 해요. 그때 환자들이 와요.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제가 판단해서 어, 이거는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 거머리를 물려서 회복을 시키죠. 치질에도 쓸수 있고요. 온형 탈모증에도 쓸 수. 수 있고요. 혈액 순환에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모든 질환들, 염증성 질환들, 상처가 잘안 아무는 질환들. 예. 잠깐만 볼까요? 예. 이게 버거씨 환자입니다. 지금 이분이 양방에서 이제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으니까 절단하셔야 됩니다 했는데 저한테 왔어요. 거머리 물렸어요. 그랬더니 이 손가락이 오. 이렇게 다 나왔죠. 20대 후반 남성인데요. 이제 더 이상 효과가 없으니까 잘르셔야 됩니다, 발가락은. 근데 거머리효법을 했더니 다 살아났어요. 이게 혈관염이에요. 약을 먹어도 상처가 잘 아물지가 않고 이 모세혈관에 혈전이 있어서 상처가 생기는 거죠. 근막통증후군, 통증. 근막통증후군이 그냥 어, 근육이 결린네아픈네 담결렸네. 그보다 더 고통스러운 난치성 질환입니다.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의 거머리 요법의 효과 거머리 요법의 효과는 아. 통증이나 그런 것들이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아, 아 통증이 줄어든다 네네. 거머리 요법을 받아서는 안 되는 위험한 사람도 있겠죠 항응고제를 드시고 계신 분들 배불리 먹어서 떨어진 뒤에 자연 상태로 놔두면 9시간 정도 피가 이렇게 나요 그때서야 이제 암울해요 와파린이나 해파린 가볍게 아스피린이라도 복용하고 있으면 출혈 시간이 더 길어져요 그래서 충분하게 환자분들은 숙지를 시키고 또 면역력이 너무 떨어져 있는 분들은 쉽게 감염이 되고 상처가 잘안 암울어요 정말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 인터넷상에 의료용 거머리를 직접 사서 집에서 시술하는 분들이 계세요 여드름에 두통에 이게 일반적인 치료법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집에서 할수 있는 그런 가정요법은 아닙니다 거머리는 자연의 의사입니다 양방적인 치료로도 잘안 되고 전통 한방적인 치료도 잘안 되는 새로운 치료 도구로 볼수 있고요 흔하게 생각하는 미물이지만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도움이 될수 있는 소중한 생명체라는 걸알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머리 같은 놈 앞으로 그러지 마시고 아이고 이 거머리 같은 분이라고 <laughs> 해주시면 감사했습니다. 그 예, 이제 확인해봐야죠. 예. 얼마나 커졌을까요? 한번배벌리 먹은 거머리는 6개월에서 1년 동안 먹이 활동 을안할 거고요. 그... 상처가 있네 진짜. 그래서 이 거머리는 이렇게 이제 담아서 거머리가 이렇게 시술용으로 쓰일 때는 속으로 그래요 아 니가 체후의 만찬을 하는구나 아, 네, 지금 이제 소독용 꺼져니까 소독용 꺼지를 이렇게 해서 눌러보세있요 압박 지혈을 하는 거거든요 내리 시간에 풀으시는 거예요 너무 세게 하면 또안 되니까 적당히 오늘 절대 술 드시면 안 돼요 그리고 소독약이나 그런 거좀줄 테니까 낮에 풀러서 소독하고 일회용 밴드도 하나 줄 테니까 일회용 밴드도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거머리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한방 내과 전문의 한동아라고 합니다. 한동아 원장님이 워낙 방송에 많이 나오셔서 여러 가지 주제들을 많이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면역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일단 면역이라는 게 뭔가요? 정의를 좀 내려주시죠. 면역 역병으로부터 면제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코로나에 안 걸리면 네. 면역력이 좋구나라고 네. 표현하는 거죠. 면역력이라는 단어도 또 어려워요. 면역력은 적응력, 자연치유력, 자신이 건강한 상태로 다시 되돌아가는 항상성 이게 면역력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면역이라는 단어가 없었어요. 일제 강점기를 통해서 생긴 단어인데 네. 그 이전에는 뭐 조선시대나 그럴 때는 면역이라는 단어가 아예 없었죠 한국에. 오. 그때는 정기, 발을 정 기운기, 정기가 내몸 안에 있으면 사 불가간 사기가 침범하지 못한다. 그래서 정기라는 단어를 그 당시에는 면역의 대처 용어로 사용했습니다. 저는 이제 정기가 있다 그러면은 뭔가 몸 안에 네. 활기찬 기운이 있다 이런 뜻이고 네. 면역은 또 그게 아니라 방어 체계다 이렇게 좀 다르게 네. 생각했는데 네. 시청자분들이 오해할만한 소지를 지금 말끔하게 같은 단어라고 정리해 를 주셨어요. 네. 알레르기와 이제 면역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알레르기는 뭔가요? 알레르기는 쉽게 말하면 어떤 증상이나 병이 생겼어요. 기존의 이론으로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이 증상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잘 모르겠다. 그게 알레르기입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질환은 기존을 설명하기 어려운 질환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토피라는 단어도 많이 쓰잖아요 예. 근데 아토피는 유전적인 성향을 보이는 알레르기를 아토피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단어가 세개 나왔어요 네네. 면역 알레르기 아토피. 그럼 이세개 단어가 연관이 되는 거는 어떤 면에서 연관성이 있는 거죠 면역 안에 알레르기 질환도 있고 그 중에 유전성을 띠는 걸 아토피 라고 표현하는 거죠. 면역 질환은 크게 방금 말씀드렸던 알레르기 질환 그다음에 자가 면역 알레르기 질환은 외부에서 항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꽃가루 알레르 있다고 치면 항체가 몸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꽃가루가 항원이 되고 항체가 만나서 반응을 보이는 게 알레르기 질환인데 자가 면역 질환은 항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염증이 몸에서 저절로 일어나는 거죠. 면역 세포들이 항원을 공격하고 항원에 대한 방어를 해야 되는데 자기 신체 조직을 공격하는 쿠데타 이게 자가 면역 질환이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암도 면역 질환이고 후천성 면역 결핍증도 면역 질환이고 면역 관련은 다양한 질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제를 면역 중에서도 알레르기, 아토피 이렇게 잡으신 이유가 있나요? 여기는 이제 한의원이고 저는 임상을 하는 사람이고 큰 병원에서야 자가 면역 질환이나 암이나 그런 것들을 다스릴 수 있죠, 치료할 수 있는데 알레르기 질환은 굉장히 흔한 질환이면서도 치료가 잘안 돼요. 그래서 한 30년 전부터 알레르기 질환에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치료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알레르기 질환을 집중적으로 에프리닉을 하게 된 이유를 아세요 혹시? 치료가 잘 안되기 때문에 그럼 좀 아이러니한 게 알레르기가 안 낫는 병이면 사람들이 와서 치료를 받는 이유는 내가 낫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안 낫는다고 하셨잖아요. 난치성 질환인거죠 난치성 질환이기 때문에 알레르기 질환으로부터 고통받는 환자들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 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30년 전보다 치료율이 굉장히 높아져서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단도직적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한동화 원장님께서는 알레르기를 완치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완치할 수 있다라기보다도 완치 가능성을 높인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하네요. 보통 몸에 문제가 생기면 한 군데에서만 생기지 않고 여러 군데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생기게 되잖아요. 네. 피부 알레르기나 코 점막이나 폐 기관지 장 다른 알레르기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나요? 아니면 원인은 같다고 볼수있는요 음, 이걸 쉽게 설명하면 나무로 볼수 있는 나무. 나무가 있으면 뿌리가 있고 기둥이 있고 나무 가지들이 이렇게 있죠. 두드리가 생겼어요. 아토피 피부염이. 그럼 피부 알레르기가 생긴 거죠. 그런데 갑자기 코 알레르기가 생겨. 알레르기 근데 갑자기 눈이 가렵습니다 알레르기성 결막염 처음에 한 가지 알레르기가 생겼다가 계속 여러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이어집니다 이거를 알레르기 행진이라고 해요 그러면 양방에서는 이걸 다 개별적인 질환으로 보는데 한의학에서는 이거는 하나의 질환입니다 뿌리가 같다 뿌리가 같다 대장에 장내 세균총이 있죠. 우리가 음식을 먹습니다. 입으로 들어가죠. 십이지장 대장, 항문. 어디로 빠져나와요? 피부로 빠져나오죠. 입에서 항문은 뚫려 있는 거죠. 사실, 정상세균총이 몸 안에, 조직 안에 들어와서 혈관 안에 들어있으면 감염이 일어나는 거죠. 피부에 황색 포도상 규균이나 피부에 정상세균총이 있듯이 대장 내에 붙어있는 정상세균총도 몸 바뀌죠. 대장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대장 바이기 때문에 몸 바뀌란 얘기네요. 그렇죠. 제가 왜이 말씀을 드리냐면, 밖에 노출되어 있는 부위를 피부라고 하고 안쪽에 있는 부위를 점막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을 한 장으로 표면 딱한 장입니다. 피부 면역이 좋아지려면 장 면역이 좋아야 한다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점막에 일어나는 알레르기성 비염, 기관지 천식, 이것과 피부에 일어나는 아토피 피부염, 두드러기 이것들이 구역만 다를 뿐이지 한 몸의 병이에요. 몸이 치료되면 도미노처럼 나빠지지만 도미노처럼 좋아집니다. 자 그러면은 한방에서는 알러지 치료를 어떻게 합니까 사실 저만의 노하우가 있지만 기존 한의서들을 바탕으로 해서 연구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양방에서는 보통 이제 면역 억제제나 항히스타민제 스테로이드 제제를 많이 쓰잖아요 네. 면역 억제제는 강력합니다 염증 반응이 줄어드니까 증상은 가벼워져요 그런데 몸이 바뀌지 않은 거예요 어 나았나보다 해서 면역 억제제를 끊습니다 줄여요 그러면 증상은 다시 생겨요 양방적인 치료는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나 그런 치료들은 썩은 이파리를 따 주는 거죠 그러면 금방 깨끗해져요. 근데 한방 치료는 뿌리를 치료하는 거죠. 문제가 뭔지? 좋아지는 속도는 더디지만 전체적으로 건강한 나뭇가지와 나무 가지와 나뭇잎 파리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는 중지하고 치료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네. 포인트가 되는데요. 지금 양방적인 치료를 보면 약을 쓸 때는 증상이 좋아졌다가 음. 끊음이 심해집니다. 또 약을 쓰면 좋아졌다가 끊음이 심해져요. 환자분들이 이런 레마에 빠져서 이제 저한테 와요. 어 선생님 스테로이드를 끊고 싶어요. 끊게 합니다. 스테로이드를 중지하면 증상은 악화될 겁니다라고 표현해요. 근데 사실 이게 악화되는 게 아니라 원래 자신의 증상만큼 아빠. 한방 치료는 약물 치료, 한약, 크림, 스프레이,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증상들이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3 개월 이상 하다 보면 약을 끊어도 증상이 올라오지 않아요. 몸을 치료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증상 발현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모든 한의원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한동아 원장님만의 노하우가 있습니까? 사실 그거는 이제 반복적인 치료에 의한 처방이라고 볼수 있겠는데요. 양방에서 치료가 안 돼서 오신 분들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먹는 약, 바르는 크림, 스프레이로 이렇게 치료가 됐어요. 이분도 이렇게 좋아지고 흔하게 있는 아토피 피부염도 이렇게 좋아지고. 아토피 피부염과 건선도 알레르기 일종인가요? 아토피 피부염은 알 알레르기 질환이에요. 아토피 피부염은 경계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번져 있죠. 아토피 피부염은 알레르기 질환이고 가려움증이 심합니다. 건선은 경계가 명확해요. 증상 비슷한 것 같지만 가려움증은 거의 없습니다. 건선은 자가 면역 질환이에요. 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 한동원 원장님만의 노하우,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건, 시청자분들 입장에서, 한의원을 가지 않더라도, 집에서 피부에 염증이나 알레르 등이 있을 때, 가볍게 치료하거나, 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유금피라고 있습니다. 유금피. 느릅나무의 뿌리껍질, 줄기의 껍질을 유백피라고 하는데, 시중에서 구할 수 있어요. 이거를 끓여서, 거지에 묻혀서 스포를 해주는 거죠. 피염은 스프레이에 넣어서 그 액을 코에 쏴주는 거예요. 마셔도 됩니다. 이 유금피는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건강강좌에서도 정말 강조를 많이 하고 있는 식품 중에 하나가 강황입니다. 강황이 알레르기 질환뿐만 아니라 자가면역 질환을 억제하는 효과가 굉장히 커요. 탈모에도 도움이 되고요. 심지어 항암 작용이 있는 것까지도 연구되고 있고 강황을 먹는 방법은 강황 가루를 한 스푼 정도 먹는데 지용성이라 올리브 기름이나 그런 걸 같이 먹으면 좋고 두유랑 같이 섞어 먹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버섯에 들어 있는 베타글루칸이 면역에 정말 좋습니다. 버섯에 세포벽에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 있기 때문에 잘게 잘게 씹어서 먹어야 되는데 세포벽은 소화가 안 돼요. 생 버섯을 갈아서 드세요 버섯을 말려서 가루 내서 드세요 그러면 세포벽이 다 찢어지죠 그러면 섭취를 했을 때 훨씬 더 소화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버섯 종류는 상관없습니까? 중요합니다 마트에 가셔서 가장 싼 버섯 <laughs> 비싼 버섯 필요 없고 네. 가장 싼 버섯을 자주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지금 면역 상태는 어느 정도일까 자가 테스트 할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한의사들이 진맥을 하면서 엄지손가락 이 부위의 근육 상태를 봐요 이 부위가 바로 어제라는 부위인데요 이 부위가 어제 혈입니다 네. 이 배처럼 생겼다고 해서 폐로 가는 경락에 머물러 있어요. 근데 사실 한의학에서 폐는 면역과 굉장히 중요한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 자리를 이렇게 해서 눌렀을 때 땅땅 하면서 살집이 있어야 됩니다. 신조 보세요. 네. 약하고 근육량이 없죠. 그러니까 예. 이, 잘 들어가는. 이게 그래. 이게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 부위를 측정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근육량을 확인하는 거예요. 자신의 이 어제 부위를 만졌을 때 말랑거리거나 근육이 없으면 단백질도 충분하게 섭취하면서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되면 늘어나요. 그러면 면역력이 좋아진다고 볼수 있습니다. 그럼 거기만 체크하면 돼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잦은 감기에 걸린다. 피부에 상처가 잘 생긴다. 평상시보다 쉽게 피곤해진다. 평상시 에 스트레스가 심하고 긴장도가 높아진다. 우리의 면역력은 면역 세포가 관여하잖아요. 면역 세포는 100% 정상으로 작동이 안 돼요. 긴장도가 높았을 때 교감 신경이 흥분됐을 때는 면역 상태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부교감 신경이 흥분돼 있는 깊은 점에 빠졌을 때는 면역세포들이 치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잠을 충분하게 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불면증 있는 분들은 대부분 면역력이 안 좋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습관을 가지면 면역력을 높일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세 가지를 당부드립니다 첫 번째 식복 자연식이 위주로 드시고 전체식 위주로 드시고 반대로 인스턴트나 동물성 지방질을 좀 피하시고 식물성 기름이나 채소도 많이 드시고 건강한 먹거리 두 번째 동복 아까 제가 운동 말씀드렸는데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운동도 하고 단백질도 많이 섭취해서 근육도 강화시키고 유산소 운동 그 다음에 림프순환 촉진시키기 위해서는 큰 관절에 림프절들이 많아요. 큰 관절을 많이 움직여 주는 운동도 하고 그다음에 심보 심보를 잘 써야죠. 화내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잘 웃고 식보 동보 심보 이 삼보를 열심히 생활하시면 자연스럽게 면역이 회복되는 것도 경험하실 겁니다. 오늘 뭐 많은 얘기해 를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면역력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께 한 말씀 해 주신다면 뭘 강조하고 싶으세요 비가 오는데 우산을 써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비를 안 맞게 해서 우산을 펼쳤어요 우산에 구멍이 뚫려있고 우산 살이 다 끊어져 있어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내몸에 알레르기나 자가면역질환을 느끼는 면역질환이라고 한다면 이 우산은 면역력입니다 이미 증상이 있을 때는 늦어요 비가 왔을 때는 늦습니다. 그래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평상시에 면역력이 괜찮다, 건강하다 싶을 때 면역력 우산을 한번 펼쳐서 고장난 부위를 수리하시고 구멍난 부분을 메꿔주시면 나중에 비가 왔을 때 튼튼한 면역력 우산을 쓰고서 회복되실 수 있는 겁니다.